올 시즌 감격적인 우승을 차지한 영광의 주인공들을 만나보겠습니다. 이천십육 개막전인 제십이 회 동부화재 프로미 오픈 우승, 넵스 헤리티지에서 우승하며 시즌 이 승을 기록한 최진호, 제삼십오 회 GS칼텍스 매경오픈 우승자 박상현,
GS칼텍스 매경오픈의 주인공은 박상현 선수였습니다.
매일유업 오픈 우승자 모중경, SK텔레콤 오픈 우승자 이상희, 데상트코리아 먼싱웨어 매치플레이 우승자 이상엽, 제오십구 회 KPGA 선수권대회 with A-ONE CC 우승자 김준성, NS홈쇼핑 군산CC 전북오픈 우승, 현대해상 최경주 Invitational에서 우승을 거두며 시즌 이 승을 달성한 주흥철, 코오롱 제오십구 회 한국오픈 우승자 이경훈, 제삼십이 회 신한동해오픈 우승자 가건짓 불라, 디지비 금융그룹 대구경북오픈 우승자 윤정호, 이천십육 카이도 코리아 투어 챔피언십 우승자 이형준.
그럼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이천십육 KPGA 코리안 투어 우승컵의 주인공인 챔피언스 클럽 멤버들을 하나하나 소개하겠습니다. 소개할 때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십이 회 동부화재 프로미 오픈과 넵스 헤리티지 이천십육 우승으로 이 승을 차지한 최진호 선수입니다.
제삼십오 회 GS칼텍스 매경오픈 우승자 박상현 선수입니다. 매일유업 오픈 이천십육 우승자 모중경 선수입니다. SK텔레콤 오픈 이천십육 우승자 이상희 선수입니다. 데상트코리아 먼싱웨어 매치플레이 챔피언십 우승자 이상엽 선수입니다.
네, 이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제오십구 회 케이피지에이 선수권대회 with 에이원 씨씨 우승자 김준성 선수입니다. NS홈쇼핑 군산CC 전북오픈과 현대해상 최경주 인비테이셔널에서 이 승을 차지한 주흥철 선수입니다. 제오십구 회 코오롱 한국오픈 우승자 이경훈 선수입니다.
네.
네, 이천십육 카이도 코리아 투어 챔피언십 우승자 이형준 선수입니다.
네. 이 주흥철 선수의 <laughs> 아들 송현군이 벌써 꽃다발을 전달하고 갔어요. 마음이 급했나 봅니다.
네.
아, 제삼십이 회 신한동해 오픈 우승자인 가간지 블라 선수와 이천십육 디지비 금융그룹 대구경북 오픈의 우승자인 윤정호 선수는 아쉽게도 해외 일정으로 참석하지 못했습니다. 아, 여러분, 이천십육 케이피지에이 챔피언스클럽 우승자들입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